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왔다. 패치 읽어주는 미친 자식 항제입니다. 자, 오늘은 칠월 십팔일 목요일에 있을 패치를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마라톤X 패키지가 판매됩니다. 이거를 기다렸던 분들이 조금 있을 거예요. 드디어 나왔는데 뭐 별 기대는 안 합니다. 일반급 스피드 카트바디고요. 잘하면은 버스트 X 꼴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별로 기대는 안 합니다. 패키지가 판매됩니다. 업데이트 이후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판매되고요. 예, 가격도 대충 예상하지만 만 사천구백 원이고요. 그리고 마라톤X 패키지 구매 보너스 해가지고 이벤트 기간 동안 마라톤X 패키지를 구매하신 라이더님께 마라톤X 상자 이십 개를 드립니다. 뭐 똑같습니다. 어, 뭐 카트바디 나오고 캐릭터, pet, flying pet, 핸드봉, 전자파 밴드, 풍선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이벤트가 진행되죠. 마라톤X 출시 기념 로그인 이벤트. 어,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첫 접속 시 마라톤X 일 일과 마라톤X 상자 세 개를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마라톤X 출시 기념 플레이 타임. 저번 패치랑 똑같아요. 왼쪽 하단에 노란색 노트 있잖아요. 한 시간마다 달성되는 거. 거기서 집에서는 어, 마라톤X 상자 두 개, 하얀 용 보석 세 개씩 주고요. 피씨방에서는 다섯 개, 그 다음에 보석 열 개 줍니다. 어, 그 다음 세 번째 또 퀘스트가 진행됩니다. 마라톤X 엠블럼의 주인 해가지고 마라톤X 탑승 후 멀티플레이 구십구 킬로미터 거리 누적 하면은 마라톤X 엠블럼과 플래티넘 캡슐 기어 두 개를 줍니다. 자, 접속하면은 마라톤X 일 위를 주죠. 어, 그럼 접속해서 하루만 그냥 공방 뛰어도 완료하는 퀘스트예요. 그 다음에 또 마라톤X 등장 해가지고 퀘스트가 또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패치를 읽어봤는데 이번 패치는 그냥 마라톤X 출시되는 거 말고는 다른 건 없네요. 어, 매우 평범합니다. 그리고 마라톤 X가 나옴으로써 약간 이제 세이버 X가 어, 올해 안에는 나올 것 같아요. 네. 이상으로 마치고 안녕히 계시던가 말던가.